<laughs> 어서 와.
이모. 아유, 우리 딸기 잘 있었어? <laughs> 자, 이거 받아.
이게 뭐야?
우리 동수 씨가 새로 개발한 비빔국수 소스야. 먹어보고 평가해달래.
그래? 맛있겠다. <laughs> 이제 일로 와서 앉아.
아, 야, 아니, 집이 넓긴 넓다. 어? 근데 세빈이는 집에 없어?
어, 집에 없어. 어머님도 외출하시고 우리 딸도 나가고 지금 집에 우리뿐이야.
딸?
큰딸 있잖아.
넌 큰딸이란 말을 무척 편안하게 한다. 근데 그쪽도 널 엄마라고 불러?
아직 그 정도는 아니야.
부담스럽진 않아? 그렇게 큰 자식들이.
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자식들이니까 나한테도 소중한 거지. 아, 참, 너 마실래?
어, 아예 우리가 주방으로 가자. 응?
그럴까?
뭐? 아니, 그래서?
지금 친정에 가 있어.
어, 세상에, 기어이 들통이 나는구나.
그래서 지금 집안 분위기 별로 안 좋아.
어후, 세빈이 신랑 엄청 황당했겠다.
예, 어머니.
시간 괜찮으면 나 좀 만나자.
지금요?
내가 꼭 할 말이 있어서 그래. 부탁이야, 순영아. 만나줄 거지?
어머니.
저기 여보, 난 저기 순영이 만날 테니까 당신은 한서방 만나서 어떻게 해서든지 좀 구슬러봐요.
아니, 한서방이 내 말을 들을런지 아니 저 만나나 줄런지.
아유, 참, 바지가랑이 잡고 늘어져서라도 사정을 해야지. 우리 세빈이 미래가 달린 일인데 부모가 돼서 뭘 못하겠어요.
세빈이는 뭐해?
아유, 몰라. 지방에서 꼼짝도 안 하고 있네.
아휴, 이거 한서방은 무슨 염치로 만나지?
아이고, 지금 염치 따지게 생겼어요. 무조건 들이밀고 사정을 해야지. 우리 세빈이 저대로 둘 수 없잖아.
알았어.
순영아, 순영아, 제발 부탁 좀 하자. 네가 우리 세빈이 시엄마 아니니? 너 니네 신랑한테 말 좀 잘해서 아, 우리 세빈이 좀 용서해주라. 어?
이러지 마세요, 어머니.
내가 자식이라고 세빈이 저거 하나밖에 없는데 그 자식이 시댁에서 쫓겨난 꼴을 내가 어떻게 보니?
순영아, 네가 세빈이 좀 봐주라. 어? 내가 안사돈으로서 너한테 이렇게 부탁을 하는 거야. 그래도 어르신이나 바깥사돈은 네 말이라면 들을 거 아니니. 어, 순영아, 순영아, 어, 순영아.
저도 세빈이 이렇게 된 거 마음 아파요. 저도 어떻게든 수습해보려고 어머니께 사정도 해봤고요. 그렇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더 이상 없어요.
내가, 내가 오죽하면 너한테 이러겠니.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너한테 온 거야. 예, 너만 믿어도 되겠지? 우리 세빈이 운명이 네 손에 달렸어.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제발, 제발 네가 수습을 좀 해다오. 어, 순영아, 순영아.
예, 한주명입니다.
한서방 날새.
어쩐 일이십니까?
나 여기 회사 근처에 나왔는데 나 좀 만날 수 있을까?
제가 지금 바빠서 시간이 없습니다. 그리고 드릴 말씀도 없고요. 괜한 걸음 하셨네요. 그럼 안녕히 들어가세요.
저녁은요?
생각 없어요.
그럼 시원한 거라도 한 잔 드릴까요?
됐습니다.
저기 세빈이.
주명이 들어왔으면 나 좀 보자.
술 마신 게야?
예.
이럴 때일수록 냉철하고 냉정해야지 술에 의지하면 어떡하니?
술을 안 마시곤 견딜 수가 없어서요.
네가 얼마나 괴로운지 나도 다 알아. 그러나 이번만큼은 네가 아무리 괴로워도 유야무야 그렇게 아무렇게나 그렇게 넘어가는 거 나 절대 용납할 수가 없어.
예, 압니다.
니들이 어떻게 결혼을 했니? 네 아버지하고 내가 그렇게 신중하라고 얼마나 몇 번을 일렀어. 그런데도 네가 그렇게 아무렇게나 네가 판단하고 결혼했잖아. 할미는 다른 부족한 건 용납할 수 있어. 그러나 진실하지 않는 사람은 난 절대 용납하지 않는 사람이야. 네 처 내 허락 있을 때까지 다시는 쉽게 이 집에 들이지 말어.
할머니.
니들은 부부니까 돌아서면 용서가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나는 아니야. 우리 집안을 농락하고 우리 자식들을 농락한 그 괘씸한 처사 절대 나 용납할 수가 없어. 그러니 뭐 다시 화해했네 어쩌네 쉽게 네 처 우리 집에 들일 생각 하지 말어.
내가 자기 닮은 예쁜 아기 꼭 낳아줄게. 자기 이러는 거 다, 다 이해해. 아기 생긴다고 얼마나 좋아했는데 예쁜 아기 내가 꼭 낳아줄게.
여기서 뭐해? 왜 그래? 무슨 일 있어?
그때 세빈이가 거짓말한 걸 처음 알았을 때 그때 말릴 걸 그랬어요. 난 세빈이 생각만 했어요. 주명 씨 생각은 하나도 못했어요. 아무리 세빈이가 원하는 일이라고 하지만 한 사람의 인생에 달린 일이라는 걸 알았어야 했는데 내가 바보라서 주명 씨가 저렇게 힘들고 아프게 만든 거예요. 미안해서 어떡해요. 나 때문에 저렇게 고통스러워하는데 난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 이 모든 게 다 나 때문인데.
당신이 그렇게 자책할 필요 없어. 세빈이 자냐?